마태복음 <clears throat> 사 장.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바닷가에서 가르치셨다. 무리들이 인산인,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다. 예수께서 해안에서 좀 떨어진 배에 오르셔야 했다. 사람들이 물가로 몰려서 배를, 배를, 배를 설교단으로 삼으신 것이다. 예수께서 많은 사람을 가르치셨다. 들으라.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농부가 씨를 뿌렸다. 씨를 뿌리는데 더러는 길 위에 떨어졌으나 새들이 먹어버렸다. 그리고 저걸레 세상에 있었으나 열매지 못해 꽃이 들어버렸다. <clears throat> 더러는 잡초밭에 떨어져 싹이 났으나 났으면 소득이 없었다. 더러는 땅에 자라 농부가 생각지도 못한 큰 결실을 맺었다. 너희는 못 들은 걸 듣고 있느냐? 정말로 듣고 있느냐? 예수께서 따로 계실 때 그는 곁에 있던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함께 그에 대해 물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너희 너희에게는 하나 너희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림이 주어졌다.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안다. 그러나 아직 볼 줄 모른다. 그것을 이야기로 불안하게 한다. 마음을 준비시키고 마음을 열어 기다리도록 주의를, 주의를 환기시키는 것이다. 그들은 눈을 떴으나 보지 못하고 귀가 열렸으나 한마디도 알아듣지 못하며 돌아서지도 않았고 용서받기를 거부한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이 이야기가 어떻게 되는지 알겠느냐? 내가 무슨 일이 이루어진 농부 씨를 뿌린 사람은 땅 딱딱한 바닥에 떨어진 씨와 같고 듣자마자 사탄이 그 뿌려진 것을 낚아채 간다. 또 어떤 사람은 자갈밭에 떨어진 씨와 같다. 그는 처음에 말씀을 들을 때는 아주 뜨겁게 반응한다. 하지만 상황이 초연을 하다 보니 감정이 감정이 섞거나 어려움이 있으면 쓸모없게 쓸모없게 되고 잡초밭에 떨어진 씨는 창고에서 태우기 온갖 일과 갖고 싶은데 대한 영향을 짓눌려 그르친다. 스트레스를 예수님을 사는 건 아무 소득이 없다. 그러나 땅에 뿌려진 건 결실을 맺는다. 하는 것이 예수께서 계속 말씀하셨다. 지방의 들자는 곳에서 통이나 감추어 있는 숙자 위에서 먼저 드러나느냐. 우리는 비밀을 감추어 오히려 하나님께서 않고 오히려 밝히 드러낼 것이다. 너희는 듣고 있느냐? 정말로 듣고 있느냐? 나는 말해 잘 들어라. 너희 힘이 달라질 수 있다.
약속대로 충을 조심을 받으라. 너희가 베푸는 자비는 남다 인자도 환원해 준다. 예수께서 말씀하셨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사람이 씨를 뿌린 이를 올리고 저는 먹고 다시 뜻을 말하는데 그는 어떻게 된 일인지를 우리도 우리 땅을 알았다. 처음엔 풀 줄기를 내고 다음엔 꽃봉오리를 내고 그 다음엔 꽃이 되고 줄이 완전히 보이면 거둔다. 추수할 때가 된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묘사할 수 있을까? 하나님 나라의 솜씨와 하나님 같다. 솜씨는 땅에 떨어진 씨로서 아주 적지만 심으면 가지가 무성한 나무로 자란다. 독수리들이 그 둥지를 틀 정도다. 예수께서 아침 추는 많은 이야기로 메시지를 전해주시면서 그들의 영혼과 성, 성숙에도 맞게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예수께서 예, 예수께서 이야기, 이야기 없이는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리고 제자들과 따로 있을 때는 모든 것을 다 다시 설명해 주었다. 혼란스러운 것을 정리하고 얽힌 것을 풀어주셨다. 바람과 바다를 점잖게 하셨다. 그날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저편으로 건너가자. 예수께서 배에 오시고 갔다. 그들은 배에 따라갔다. 풍랑이 파도에 가라앉으라고 했다. 예수께서는 배 뒤쪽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셨다. 선생님, 우리가 빠져 죽게 되었습니다. 아무렇지 않으시게 조용히 하라고 했다. 제자들을 꾸짖어서 어째서 너희는 이토록 겁이 많느냐. 그래서 그렇게도 믿음이 없느냐. 그들은 놀라고도 두려워서 어쩔 줄을 몰라 했다. 그는 누구인지 마음대로 부리시라. 바람과 바다에도 말대로 부리시다니. 아멘.